들에게 해왔던 짓거리들을 보면 마냥 신뢰가 갈 수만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삼성 경비들의 행동을 보면, 반응을 보면 삼성의 진위가 조금은 보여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아닌 게 다릅니까? 제가 오늘 지나고자 했던 삼성전자 홍보관 앞길을 지나는 길은 제가 오늘만 지나려 했던 것이 아니고 이 집회를 시위를 하면서 지나왔던, 지금까지 지나다녔던 곳이었습니다. 근데 왜 유독 오늘 권오현 사장이 입장 표명을 하겠다고 발표한 그 이후 시점에는 저 하나를 막기 위해서 삼성 경비들이 무전을 쳐서 떼거지로 막아섰습니다. 그러면서 강경하게 일반하는 일반 사람들은 이 길을 지날 수 없다며 저를 엄포합니다. 그러면서 화나는 저를 채증을 하는 게 삼성 경비들 아니었습니까? 욕 하나 한번 해보십시오. 삼성 경비 한번 밀치기라도 한번 해보십시오. 오늘 또 고소건 늘어납니다. 명예훼손과 업무방해로. 삼성과 싸울라. 삼성이 고소한 거 조사받고 재판받으러 다닐라. 혼자 벌어서 두 아이 키우기도 힘든데 재판 비용 댈라. 시간 짬짬이 내서 본관 앞 사수하러 올라. 몸이 열 개도 부족하겠습니다. 내 남편의 억울함만 풀 수 있다면 몸이 열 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사람을 비참하게 만듭니까? 내가 죄인입니까? 내가? 내가 왜 재판을 받아야 됩니까? 오늘도 삼성 경비들 제가 한 번에도 미치기만 할까? 욕을 어떻게 하면 할까? 계속해서 저를 비아냥거리며 자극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욕 한번 하고 한번 치기라도 하면 옳다구나 채증하는 저는 바로 증거 채집해서 고소하고 있습니다. 삼성이 정말 피해자들에게 사과할 마음이 있다면 지금까지 그 피해자들과 피해자들과 함께했던 그 집회 참가자들의 고소한 거 먼저 취하하십시오. 그게 자세입니다.